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60페이지 열왕기하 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1장 1절에서 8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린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아멘. 자, 오늘 새벽부터 열왕기 하의 말씀들 살펴보겠습니다. 열왕기는 원래 한 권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번역을 하면서 70인역으로 번역하면서 열왕기 상, 열왕기 하 이렇게 구분이 되어져 있고요. 이제 열왕기 상은 다윗 왕, 그 다음에 또 솔로몬 왕, 그리고 솔로몬 왕 아들 르호보암 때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이 되어서 남북의 여러 왕들의 이야기가 진행이 되다가 여러분, 이 북쪽에 아합 왕이 죽는 것으로, 그리고 남쪽에 여호사밧 왕이 재위하고, 그 다음에 북쪽에 아합 왕의 아들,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아하시야가 이제 왕에 등극하는 이야기로 이렇게 열왕기상이 끝나고, 역시 열왕기 하도 아합이 죽은 후에 라는 이야기로 이제 이야기가 진행되고요. 열왕기 하는 25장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데 17장까지는 이제 남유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17장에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합니다. 앗수르에서 기원전 722년, 721년에 앗수르에서 심판 멸망을 당해요. 이제 그때 왕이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 이제 호세 왕이고, 그리고 열왕기 하 18장에서 마지막 25장까지는 이제 남유다의 왕들의 이야기만 나와요. 그래서 남유다의 기원전 586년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 시드기야 왕이 포로 잡혀가고 멸망하는 이야기까지가 이제 열왕기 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때 굉장히 많은 이제 선지자들을 보냈어요. 오늘도 등장하는 사람이 바로 엘리야 선지자죠. 엘리야 선지자 이야기를 통해서 또 엘리사 선지자, 그리고 많은 선지자들이 이제 활동하던 시대가 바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유다가 멸망하는 그런 상황 속에 또 하나님의 부지런히 선지자를 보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이야기들이 이 성경에 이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1장 1절을 보시면 아합이 죽습니다. 여러분, 아합은 아주 북이스라엘의 가장 이제 악한 왕이죠. 그의 아내는 이세벨, 그리고 그의 아들은 오늘 아하시야, 그리고 아하시야는 아들이 없이 죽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왕이 이제 여호람, 아하시야의 동생이에요. 그렇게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위가 진행이 되어집니다. 그렇게 아합이 죽습니다. 열왕기상 마지막 22장 40절을 보시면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그때 아람 벤하닷과 전쟁을 하잖아요. 그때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과 동맹을 해서 이제 전쟁에 나가는데, 북이스라엘의 그 거짓 선지자들은 이제 아합이 승리할 것이다, 이런 예언을 하지만 또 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는 아합이 죽을 것이다 라는 그런 예언을 하잖아요. 그런데 가다가 이 아합 왕은 이 일반 병사의 복장을 하고, 그 다음에 여호사밧은 왕복을 입은 그대로 갔는데 아람의 벤하닷과 그리고 그 군사들이 오직 한 사람만 죽여라. 이스라엘의 왕 한 사람만 죽여라. 그럼 왕복을 입고 있던 여호사밧을 포위하는데 여호사밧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다. 나는 아합이 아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구출을 받고 오히려 이제 그 일반 병사의 옷을 입고 갔던 아합 왕은 무심코 쏜 화살, 한 병사의 무심코 쏜 화살에 여기 갑옷의 이음새 정확하게 맞게 되고 결국 아합이 죽게 되어집니다. 그 후에 이제 아하시야가 왕이 되는데 그 아하시야 왕은 2년 다스려요. 2년밖에. 자, 재위 기간이 짧다. 아, 이게 무슨 일이 있구나. 그쵸? 순탄하지 않구나. 형통하지 않구나. 자, 열왕기상 22장 끝에 보시면 51절부터 보시면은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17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런데 딱 두 절로 요약되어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이게 3종 세트입니다. 악의 3종 세트. 북이스라엘을 이제 세웠던 여로보암의 죄, 그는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 우상을 세워서, 그리고 여호와의 절기, 비슷한 절기 8월 달에 그렇게 행하면서, 그리고 결국 그의 아버지 아합의 길, 그의 어머니 이세벨의 길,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겼던 그 악을 행하게 돼요. 그래서 53절에 바알을 섬겨 그에게 예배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기를 그의 아버지의 온갖 행위같이 하였더라. 여러분, 과연 이 여호와의 신앙을 물려줄 것인가? 바알 신앙을 물려줄 것인가? 우리 부모 세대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우리 여호와의 신앙, 말씀 신앙, 예배 신앙, 기도 신앙, 섬김의 신앙, 봉사의 신앙, 사랑의 신앙을 물려줘야 돼요. 자, 그런데 다시 열왕기하 1장 1절에 보면 아합이 죽은 후에 이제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이제 아람과 전쟁 속에 아합이 죽잖아요. 그런데 또 옆에 있던 요단 동편에 있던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합니다.
그러니까 아합이 죽은 후에 아하시야가 왕이 됐는데 정치적으로 또 배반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고, 결국 2절에 보면 아하시야는 또 어떤 개인적인 어떤 일을 겪게 되냐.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이 들었다. 자, 이야기 잘 보시면 여러분, 사마리아의 집 왕궁에 이 아하시야 왕이 지금 어린아이도 아니고 어디에 올라갔어요? 다락 난간에 올라가서 뭘 했는지 뭐 어떤 일을 했는지 알 수 없는데 거기 떨어졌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참 왕이 철도 없다. 에? 다락에 올라가서 뭐 거기서 뭘 했는지 모르겠고, 또 여러분 왕궁이 다락이 난간이 떨어져 버렸어요. 그게 부실공사잖아요. 왕궁이. 그런 일이 가능한가? 여러분, 여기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다는 거죠. 배후에 하나님께서 모압을 통하여서 그리고 개인적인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뭐요? 경고를 주시고 사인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아하시아는 그것을 깨닫지 못해요. 아하시야라는 이름의 뜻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소유다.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름에는 하나님이 들어가 있죠. 그런데 그의 삶에는 하나님이 전혀 없어요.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의 신앙이 어땠어요? 그걸 그대로 받아들인 거예요. 자, 여기 사자를 보내는데 누구에게 보내냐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가라, 가사. 이런 가다라는 표현은 뭐냐면 찾다, 자주 가다, 물어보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한 번이 아니에요. 에그론 지역에 바알세붑이라고 하는, 이게 바알하고 연결되어 있겠죠? 세붑, 바알세불. 그래가지고 이러면 파리의 왕이란 뜻이에요. 파리 형상 이렇게. 그리고는 치료의 신이라고 그 에그론 지역에서 우상으로 섬김을 받던 그 거짓 신이죠. 거기 한 번이 아니에요. 이미 자주 자주 찾아가고 물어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물어보다라는 게 혹시 한번 가서 물어보자. 혹시 내 병이 좀 나을 수 있을까? 여러분, 다락에서 떨어졌는데 아주 깊은 중병이 된 거죠. 여기에 뭐야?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사인이 있다라고 하는.
그걸 파악을 했어야 되는데 아하시야는 그걸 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인으로 고난과 환난을 주신단 말이죠. 이때 여러분이 가장 먼저 찾는 사람이 누구냐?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게 자기 신앙을 나타내는 거예요. 말씀드렸어요. 신년이 되면, 새해가 되면 있잖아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장로님들도, 예? 점집에 가서 이사하는 날 언제 잡아야 되냐? 결혼하는 날은 언제가 좋겠냐? 어느 지역으로 이사해야 되냐? 문전성시를 이룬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 그것도 또 괜찮은데, 아니, 괜찮은 거 아니죠. 근데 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여러분, 이 예언을 해준다, 뭐 기도를 해준다, 은사가 있다, 신유의 은사가 있다, 이런 분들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또 뭐예요? 돈을 받고, 에? 무슨 예언을 받았다, 무슨 은사가 있다, 어느 기도원 뭐 원장이다, 누구다, 뭐 이런 사람들도 너무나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살피셔야 돼요. 단순히 하나님을 있잖아요, 믿음의 대상이 아닌 그냥 소원 성취, 예? 내 소원 이뤄주고 내 계획 잘 해주고, 이거 역시 우상을 섬기는 거와 똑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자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이 돼. 여러분, 아합이 죽었어요. 그렇죠? 그러면 뭔가 좀, 근데 아하시야라는 또 아들이 또 악을 또 행하여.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질문하죠. 하나님은 도대체 뭐 하시나? 하나님은 어디 계시나? 하나님은 약하신가? 아니요. 하나님 뭐요? 심판을 준비하세요. 하나님이 약하시고 관심이 없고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심판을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3절 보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그렇죠? 하나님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가서 말씀하시죠. 너는 일어나라. 그리고 올라가라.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라. 그리고 그에게 말하는 거죠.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이 무슨 얘기예요? 정말 이스라엘 하나님이 없더냐? 오늘 제목이에요. 저기 정말이 빠졌어요. 진짜 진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니? 이 느낌표도 했고요. 제가 물음표도 했잖아요. 정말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 진짜 없는 거야? 하나님 죽은 거야?
하나님은 시퍼렇게 살아 계신다라고 하는 거죠. 진짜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정말 없는 거야? 맞는 거야? 그런 거야? 너희가 지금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지금 물으러 가느냐? 라고 지금 사마리아 왕에게 가서 반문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4절에 여호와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자, 네가 올라간 침상. 이 침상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히브리어로 뭔지 아세요? 그 관이라는 뜻이 있어요. 관. 네가 올라간 그 침상, 나무 침상이 그대로 뭐예요? 네 관이 될 것이다. 그 침상에 올라가서는 내려오지도 못하고 낫지도 못하고 그게 그냥 관처럼 그 너희가 거기서 죽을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반드시 죽으리라. 아, 혹시 병이 좀 치료될 수 있을까? 한번 물어보러 갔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 뭐예요? 반드시 죽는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하시야가 이 난간에서 떨어진 거 우연이 아니라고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악인에게는 여러분 이미 심판이 결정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그 언어 유희, 말장난처럼 하는 게 이제 하나님의 사자는 엘리야에게 너는 일어나서 올라가라, 올라가라. 그런데 여러분 아하시야는 침상에 올라갔는데 그 올라가서 내려오지 못하고 결국 죽어요. 그런데 엘리야는 사마리아에 올라가서 이 왕을 만나고 그대로 전하지만 살아요. 이게 여러분 의인의 길과 하나님의 길이 다르다는 거죠. 시편 1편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분명하게 그렇게 말씀해요. 네가 올라간 그 침상이 바로 그 자리가, 바로 거기가, 바로 그곳이 너의 시체를 묻는 관이 될 거야 라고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요, 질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요, 오직 유일하신 해결자이시고 오직 유일하신 치료자 하나님이시라. 근데 아하시야는 그거를 알지 못해요. 그의 이름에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하나님이 들어가 있지만 그의 삶에는 전혀 하나님이 없는 그 삶을 살고 있다는 거죠.
자, 5절 보세요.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자, 보세요. 이 아하시야가 보낸 이 사자들이 지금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을 찾아가다가 중간에 이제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 심판을 전하는 엘리야의 말을 들었어요. 그리고는 가던 길을 돌이켜서 왕에게로 돌아오죠. 아하시야 왕에게. 근데 이것이 바로 아하시야가 행한 행동이었어요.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으로 가다가 하나님의 종 엘리야를 만나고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받았을 때 그때 즉각 회개하고 이 바알세붑을 찾아가던 이 왕이 보낸 사자들처럼 돌아와서 그 엘리야 선지자의 말씀에 순종해서 돌아와서 다시 왕에게로 돌아왔던 것처럼 지금 아하시야 왕이 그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 물어보던 가던 그런 신앙을 버리고 거기서 끊고 돌이켜서 유턴해서 회개하고 말씀 듣고 다시 돌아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내일 새벽에 보면 뭐요? 50명씩 두 번을 보내요. 근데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이 사람을 다 죽입니다. 그렇게 완악한, 돌이키지 않는, 회개하지 않는 아하시야 결국 말씀대로 죽습니다. 5절에 이 사자들이 아하시야 왕에게 돌아왔어요. 그리고 왕이 묻습니다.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그러니까 6절에 이 사자들이 말하죠. 한 사람이 올라왔습니다. 우리를 만나더니요, 너희는 너희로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라. 돌아가라. 그래서 가서 말하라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진짜 하나님이 없다고? 정말 하나님이 없단 말이야? 네가 그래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 물어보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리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그리고 우리가 말씀 듣고 다시 순종해서 돌아와서 지금 왕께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 왕은 7절 보세요. 왕은 보세요. 아, 이게 내가 죄를, 악을 행하고 있구나. 이게 하나님의 사인이로구나. 회개해야 되겠구나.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데 왕이 뭐라고요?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에게 한 그 사람이 누구냐 도대체? 어떤 놈이, 어떤 사람이 지금 그 사람이 누군지 정체를 밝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셔. 하나님의 에그론의 신 바알세불을 향하는 나의 발걸음을 지금 하나님이 막으시는구나. 이게 하나님 메시지로구나. 이게 돌이켜야 되는데, 회개해야 되는데 그놈이 누구냐. 분명히 여러분 에그론 바알세불을 만나러 갈 때 여러분 복채도 많이 가져가고요, 예물도 가져가고요, 그 신을 섬기려는, 우상을 섬기려는 뭐 이런 거 다 준비해 갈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엘리야를 잡으러 갈 때 뭐예요? 창을 들고 가고 칼을 들고 선지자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하나님의 종을 죽이려고 하는 이 아하시야. 어때요 여러분? 결론은 뻔하잖아요. 하나님이 악을 심판하십니다. 악인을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8절 보세요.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여러분 이 사람 선지자가 누군지 딱 알아보잖아요. 아, 엘리야로구나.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이게 엘리야의 뜻이에요. 이름의 뜻이라고요. 그는 진실로 여호와 하나님이로소이다. 이게 엘리야의 뜻이에요. 그리고 이 엘리야를 여러분 이 아합과 자기 아버지와 그 어머니 바알과 아세라 신들을 갈멜산으로 불러가지고 거기서 850명 영적 전쟁을 하고 사람을 다 죽이, 이걸 다 아들이 봤을까요? 안 봤을까요? 다 알죠. 다 봤죠. 다 들었어요. 그러니 여러분 그 사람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우리 앞에 나타나더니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오? 엘리야야? 여러분 엘리야는 알아보면서 그 입에서 나오는 여러분 6절에 여호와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영적 귀머거리가 되고 결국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오늘 여러분 가장 먼저 찾아야 될 그 사람이 누구인지, 누구를 찾고 있는지, 무엇을 찾고 있는지, 이게 곧 나의 신앙을 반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그러면 지금은 여호와를 찾을 때요, 여호와 하나님을 만날 때요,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할 때라고 한다는 거. 여러분요, 범죄하는 인간, 죄악으로 달려가는 그 아하시야에게 하나님은요, 선지자를 보내서 분명히 말씀하세요. 무슨 얘기죠? 기회를 주는 거예요. 회개하라고요. 다시 돌이키라고요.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라고요. 다시 은혜 자리에 서라고요. 그러나 브레이크가 고장난 그 사람은 결국 악인의 길로, 심판의 길로, 죄악의 길로 가게 되어진다는 거. 자, 오늘 여러분 말씀을 잘 받으시고요. 나는 그냥 무늬만 내 이름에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갔다. 예? 그게 구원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자, 이사야 55장 말씀 한번 찾아보고 마칩니다. 이사야 55장 1035페이지 이사야 55장. 이사야 55장 6절 7절 말씀 1035페이지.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고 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구원을 이루는 생명을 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